좋은 시설에서 집중수행 들어왔는데 좋은 시설에서 너무 이제 편안하게 수행 잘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 감사드립니다. 집중수행하면서 제가 느끼게 된 거를 말씀드리고 맞게 생각한 건지 예수님께 점검을 받고 싶어서 이제 생각한 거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제가 그전에는 그냥 숨에 집중하려는 노력으로 수행을 했었는데 원중도를 듣고 나서 이제 장애를 내려놓는 쪽으로 노력을 하다 보니까 기존에 하던 것보다 좀 더 숨을 알아차리는 시간이 조금 길어지고 머리가 맑아지고 명확해진다는 거, 그런 거를 느껴서 참 좋았고요. 그러면서 이번 집중수행 들어오고 나서 이제 해보니까 집에서 30분씩 잠깐 할 때하고 확실하게 다른 게 제가 평소에 욕심이 많고 욕심으로 수행했구나 그러면서 애쓰려는 마음이 들어가니까 저는 인지하지도 못했는데 계속 하다 보니까 몸에 힘이 들어가고 어깨도 굳는 것 같고 많이 힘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너무 마음에 애를 썼는데 나는 인지를 하지 못하고 있었구나. 지금까지 수행할 때 내가 어떤 그 호흡에 집중해야지 하는 목적을 가지고 너무 애를 쓰고 있었는데 그 애쓰는 정도를 나는 인지하지 못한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이 수행을 해보니까 자꾸 내가 마음에서 수행하는 것도 내가 시켜서 하는데 이 수행은 그냥 나는 가만히 있고 알아지는 거를 좀 전에 선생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냥 알아지는 걸 알아야 되는 게 아닌가. 근데 나는 내가 자꾸 내가 시키고 있었다. 호흡을 보는 것도 내가 호흡 보라고 시키고 있었고 시켜서 하고 있어서 이게 진전이 없었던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생각을 점검받고 싶습니다.
아주 그것도 좋은 말씀인데요. 뭔가 시킨다는 말은 이제 정확히 표현하면은 이거를 이제 좀 알아차리려고 하는 욕망이나 이제 그런 욕망을 기반으로 한 그런 의도들이 계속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냥 단순하게 이제 숨을 알아차리기보다는 뭔가 자꾸 이제 우리가 뭘 하고자 하는 마음이 들어가면은 그거는 이제 이 뭘 하고자 하는 이 마음 자체가 약간은 동력이잖아요. 동력. 그러니까 뭔가 하나에 가만히 있는 거가 좀 불편한 거예요. 뭔가를 자꾸 찾아다니게 돼 있기 때문에 우리 마음이 쉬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쉬어지니까 하는 방법이 뭐냐 하면 이제 그 대상을 콱 붙들고 이제 막 이렇게 힘을 줘서 안 놓으려고 하는 이런 방식으로 이제 수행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그 대상을 잡으려고 하는 그 욕망이 작용하게 되는데, 근데 그게 아니라 우리가 이제 뭔가 계속 이런저런 대상을 찾아서 움직이는, 대상을 찾아 헤매는 그 욕망을 놓는 방식으로 노력을 하면은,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계속 딴짓을 하고자 하고 다른 대상을 찾아다니려고 하는 그, 이게 어떻게 보면 의욕, 이게 의욕이잖아요. 찬다라는 게 의욕, 뭐 열의 이런 뜻이거든요. 그런 게 쉬어지면서 그냥 단지 숨을 알아차리면서 생각을 멈추고 있는 여기에 만족하면서 있을 수 있는 그 이제 노하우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돼야 이제 좀 수행하는 것도 마음이 좀 편안한 상태에서 쉬어지면서 수행하게 되고, 또 하나는 우리가 뭔가 필요 없을 때 굳이 뭔가 이런저런 대상을 찾아다니면서 생각을 움직일 필요가 없다는 거에 대한 좀 노하우도 알게 되고, 이런 게 이제 여러 가지 부수적인 효과가 있는 거죠.
네. 음.
보살님이 하시는 그런 방법이 좋습니다. 뭔가를 시켜서 한다는 게 이제 욕망을 가지고 뭘 하는 게 아니라 그 욕망을 놓고 단지 그냥 숨이 이렇게 일어나, 숨이 들어가고 나가는 걸 우리는 알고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서 그냥 숨을 가만히 알고만 있고 이 상태만 그냥 유지하면 되는데, 이거를 가만히 있지 못하게 하는 게 바로 이제 욕망으로 인한 욕망을 기반해서 계속 뭔가를 하고 싶어 하는 이 마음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멈추면 우리 마음은 자연스럽게 숨만 알아차리면서 쉴 수 있게 된다. 그게 이제 우리가 삼매의 어떤 바른 삼매라고 하는 기본적인 그 방향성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잘하고 계십니다.
예, 감사합니다.
9월달 정도부터는 집중수행 기간을 한 일주일로 늘릴 생각이에요. 이제 물론 주말에도 들어올 수 있고 금토일도 들어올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한 일주일 정도 수행하는 시간으로 좀 가지려고 하고 있고요. 이런 질의응답법회는 이제 여기 춘천에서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서울에서 아마 하게 될 거예요. 집중 수행 중에는 이제 인터뷰는 있게 되는 거죠.